허리디스크 고치는 생활습관 알려드릴게요. 디스크 치료는 자세 교정이 메인입니다. 절대 구부리지 않기. 바닥에 물건을 주울 때는 의자나 집게를 사용하세요. 또는 허리를 꼿꼿이 펴고 하체 힘으로 내려가세요. 구부리면 안 된다고 하여 발가락을 이용해서 물건을 집는다면 다리를 올리는 과정에서 허리가 구부러집니다. 허리 바르게 펴기. 서 있을 때는 코어에, 앉아 있을 때는 골반에 힘을 주고 허리를 꼿꼿이 폅니다. 특히 앉아 있을 때가 중요한데요. 기울어진 의자나 소파에 앉지 않기, 바닥에 앉지 않습니다. 세 번째, 수면 습관. 수면 시간은 성장 호르몬이 분비되기 때문에 치료를 위한 적기입니다. 천장 보고 바르게 누워서 자기, 허리 베개 사용으로 허리에 C자 곡선 유지하기, 다리를 올리거나 무릎 세우지 않기, 목베개를 하거나 목 밑에 베개를 꽉 채워서 잡니다.